시장을 좀 보자, 보다 보면은 최근에 이제 생긴 이제 속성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한번 형성되면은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갔다가 이런 것들이 좀 많아요. 원래 이제 횡보할 때는 사실 이렇게 가벼운 움직임들을 이런 이렇게 이런 아유 좀 그림이 좀 그렇다. 좀 이렇게 평, 평이한 움직임들이 이렇게 이렇게 횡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쭉 갔다가 쭉 내려갔다 쭉 올랐다 이런 것들이 요즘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롱숏이 서로 싸우는 게 최근 들어서 치열해졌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청산이 나오면서도 다시 신규 매도, 내려갈 때는 신규 매도세가 또 쌓이고, 그러니까 서로 청산을 미세하게 했다가 담았다가 했다가 담았다 계속 이거 반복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이 계속 어느 쪽으로 쏠리지 않고 있습니다. 외국계 기관들이 서로 각자의 입장을 고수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계속 그 중간중간에 잠깐 어 풀었다가 놨다가 막 풀었다가 당겼다가 막 계속 그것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큰 변화가 어 생기는 걸 암시하거든요. 이런 경우는 진짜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은 그쪽 방향, 그 반대 방향으로 크게 움직이는 어, 형태가 나와요. 어, 차후에 이런 구간이 어, 계속되다 보면 한쪽이 밀리게, 한쪽이 밀려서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원래 이 금융시장이라는 게 이렇게 긴장, 딱 팽팽하다 보면은 한쪽으로 무너지는, 한쪽으로 가는 거고요. 한쪽으로 벌어지다 보면 다시 돌아오는 속성이 있고요. 팽팽, 다시 또 팽팽해집니다. 이렇게 팽팽해져요, 다시. 그러면 또 다시 벌어지는 속성이 있어요. 그걸 어디서 가장 많이 확인할 수 있죠? 자, 어떤 지표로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까? 채팅. 금융시장의 속성, 주식시장의 속성. 팽팽한 기간이 지나가면 벌어집니다. 어느 한쪽으로 벌어지요. 어느 쪽으로 방향으로도.
이평선,
그쵸. 이평선의 수렴과 발산 구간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또 다른 지표 확인할 수 있는 거. 이게 뭘, 이게 뭐예요? 이, 이걸 뭐라고 합니까?
볼린저 밴드,
이걸? 이 자체를 뭐라고 해요? 이렇게 이동하는 폭을 뭐라고 해요? 이동하는 걸. 변동성이잖아요. 변동성 지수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괴리도,
변동성 지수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자, 변동성 지수가 변동성 지수가 갖는 속성이 바로 그 속성입니다.
이 하단 구간에서요. 이 하단 구간에서 십사 포인트 기준 이하로 하단 구간에서 머무를 때 다시 변동성을 키우는 속성이 있죠. 이거는 위든 아래든 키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원리, 원위치로 돌아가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 구간이 이제 편안한 구간이 되는 거죠. 이 구간이 여기도 편안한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편안한 구간으로 점점 만들어지는데 요즘은 그 태, 패턴이 좀 짧아졌어요. 원래 지금 이게 지금 시장이 불안정하다라는 거예요. 요 구간들이 길어져야 되는데 밑에서 노는 구간들이 길어져야 되는데 횡보를 요즘은 그냥 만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게 많았잖아요. 그만큼 시장이 불안정한 시기를 보내왔다는 거고, 이제 시장이 조금 바뀌면은 요 밑에서 노는 구간들이 좀 길어집니다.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고 변동성이 다시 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다 또 다시 올라가고 이런 형태로 바뀌어요. 이런 형태로 안정적인 구간을 보내다가 이 변동성이 생기고 변동성이 벌어지면 다시 안정적, 안정적으로 바뀌려고 하는 속성들이 있고, 지금은, 지금은 어 사실 여기를 횡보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바로 변동이 커질 거라고 보지는 않지만 요즘 속성은 이게 빨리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옛날 같으면은 시간이 한참 걸려요. 옛날 같으면은 이런 뭐 팽팽하게 평범하게 움직이는 구간들을 더 오래 가져갑니다. 어 시장이 횡보를 더 오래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장세가 이제 횡보가 길, 길, 많잖아요. 횡보가 많은 이유가 이 저런 구간들을 오래 봐서 그런 건데 어, 요즘은 계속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횡보가 짧아요. 횡보가 짧았어요. 최근에 어, 최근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다 횡보가 짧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불안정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는 횡보 구간이 충분하죠. 코로나 이후로 이 횡보 구간이라는 게 짧아졌어요. 밑에 변동성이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십사 포인트 밑에서 노는 구간이 짧아졌었습니다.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지금은 평소보다 밑에서 노는 구간이 짧기 때문에 여기서 머무르는 기간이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변동성을 예고를 할 수 있, 변동성을 어, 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왜? 계속 지금 선물, 외국인들 선물이 매수로 준 사람과 매도로 준 사람들이 서로 입장을 나눠가지고 팽팽하게 서로 청산을 거의 안 하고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로 보는 사람들의 포지션은 각자 자신들이 상승이라고 생각하면서 유지를 하고 있고, 매도로 보는 사람들은 각자 상-, 자신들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어느 한쪽이 굴복이 되는 순간에 다시 튀어 올라가겠죠. 변동성 지수가, 공포 지수가.
우리는 현물 투자자로서 매도 포지션을 쥔 사람들이 굴, 무너지기를 바라는 거고, 그러면서 매수 쪽으로 변동성을 키우기를, 상승 쪽으로 매수, 어, 변동성을 키우기를 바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상 어느 방향으로 변동성을 줄지 몰라요. 어, 어쨌든 변동성을 줄 겁니다. 이제 그 모르는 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선물옵션 포지션을 보는 거죠. 음. 과연 다음 만기 일정의 포지션은 외국인들이 어느 쪽에 힘이 더 쏠리고 있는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옵션만 삼육구 십이에 십이월 만기 팔 일의 옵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헤지를 좀 더 강력하게 해둬서 옵션만 보면 하방이지만 어, 선물의 힘은 상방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선물의 힘이 더 우세해서 어, 약상방을 만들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변동성이 생기는 원리. 어, 횡보하다가 변동성이 생기고 위든 아래든 다시 이격도를 좁히는 방향으로 이동하고, 이격도가 벌어지면 이격도를 좁히는 방향으로 다시 이동하고, 이격도가 좁아진 시간이 오래 걸리면 다시 이격도를 높이는 거고요.
아프리카에서 위메이드 유튜브 송출 가능한가요?
뭐 그런 상황이니, 그런 모습이니까, 예, 지금 사실 굉장히 긴장을 할 만한 한 주가 되는 겁니다. 어, 위클리옵션 포지션이 이제 월물로 마지막 내마녀의 날로 넘어가기 직전 단계의 위클리 옵션이라서 어, 아마, 아마, 어, 힘을 좀 쓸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완급 조절을 할 때, 어, 종목들 판단 잘 해봐야 될 거고요.